하드보드 적용하겠습니다. 목 좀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걸쇠를 열고 배터리 손잡이를 당겨 배터리를 제거합니다. 사용한 배터리는 충전 베이에 넣고 새 배터리를 꺼냅니다. 걸쇠를 열고 글씨가 위쪽으로 향하게 하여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배터리를 밀어 넣고 걸쇠를 다시 잠급니다. 전원을 끈 상태에서 양쪽 벨트 보호대를 올립니다. 덮개판 경첩을 열고 벨트를 제거합니다. 구동축을 위로 하고 받침대 판을 누른 상태로 클립을 제거합니다. 화살표가 마주하도록 장착 방향을 확인합니다. 받침대를 누른 상태로 클립의 아래 방향부터 장착되도록 넣습니다. 덮개판 경첩을 닫고 양쪽 벨트 보호대를 잠급니다. 걸쇠를 열고 배터리 손잡이를 당겨 배터리를 제거합니다. 사용한 배터리는 충전 베이에 넣고 새 배터리를 꺼냅니다.